안녕하십니까? 2분 마음의 양식, 오늘은 그 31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역사의 뿌리입니다. 창세기 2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더라도 형형색색으로 잘 조화를 이루어서 꽃병에 꽂혀 있다고 할지라도 뿌리가 없는 꽃은 더 이상 많은 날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의 우리의 문화가 아무리 발달하고 아름답다고 하더라도 그 역사의 뿌리를 찾아내지 못하면, 또 그 뜻을 되새기지 못하면 인류 역사의 미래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종교는 어떤 모양이든지 인류 역사의 뿌리를 밝혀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성경이 밝혀주는 역사의 뿌리는 창세기 2장 15절부터 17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첫째로, 인류의 역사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이 됐다. 혼돈하고 공허하며 암흑한 데서가 아니라 살기 좋은 낙원에서부터 시작이 됐다. 두 번째는 인류 역사는 인간이 이 지구촌을 다스리며 지키는 직임을 수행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됐다. 인류의 역사는 무책임하거나 파괴된 곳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다. 세 번째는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해서 시작이 됐다. 생명과는 먹고 선악과는 먹지 말아야 하는 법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저 무제한적인 자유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진보는 뿌리를 충실하게 하는 것이라야 되고, 개혁은 뿌리로 되돌아가는 작업이라야 되는 것입니다.
뿌리로 돌아가는 역사, 원칙으로 돌아가는 역사, 처음처럼, 처음의 마음처럼 그것이 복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